강이들 큰일 났어요. 스티치가 장염에 걸렸어요. 어떡해요. 그래서 일단 장염에 걸려가지고 일단 죽을 해줄 거예요. 너 이쪽에 앉아있어. 이 급식판에 해줄 거예요. 오늘은 죽이 아까 병원에 가봤는데 밥을 너무 많이 먹이지 말라 해서 조금만 해줄 거예요. 스티치 열이 42도까지 올랐어요. 이쪽에는 김치를 해줄 거예요. 자, 김치를 일단 선생님이 너무 매운 걸 먹이지 말라 해서 김치를 먹이려 했는데 김치 말고 조금 안 맵거든요. 그 김치전 해줄 거예요. 무서워. 오늘 영상이 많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이해해주세요. 왜냐하면 스티치가 너무 아파서 그래요. 김치전.
다 만들었어요. 이렇게 놓고 이쪽은 뭘 만들어주지? 이쪽은 안 만들어줄 거예요. 왜냐면 너무 많이 먹이지 말라 해서 이쪽은 그냥 스프를 만들어줄 거예요. 간단하게. 스프. 조금만 넣어야 해요. 왜냐면 조금만 먹이라 해가지고. 특히 밀가루를 너무 많이 주면 안 좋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전은 어쩔 수 없지만 스프는 조금만 넣을게요. 그리고 독감 조심하세요. 휘핑이처럼 되지 않으려면 조심해야 돼요. 스티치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건 너무 조금인가? 너무 조금이어도 어쩔 수 없어, 스티치야. 다 만들었어요. 이쪽은 숟가락에 넣을게요. 먹자, 스티치야. 잠시만요. 됐다. 스티치가 앉아. 아래 급식판 있어요. 이렇게. 일단 전 먼저 먹일게요. 다 먹었어요. 이제 죽을 먹일게요. 다 먹었어요. 그래도 맛있나 봐요. 이제 스프를 마지막으로 먹여줄게요. 잠깐만요. 스티치가 맛없다고 해서 스프는 그만 먹일게요. 어쩔 수 없이 버려졌고요. 이건 이따 제가 설거지할게요. 이제 다시 병원을 찾아가 볼게요. 스티치야.
아, 맞다. 그때 병원에서 준 독감약이 있어가지고 아직도 그래가지고 병원을 안 찾아가도 될 것 같아요. 독감약. 맛없겠다. 독감약이랑 해열제를 조금 섞어서 먹이라고 하는데 치치는 그냥 한 번에 먹고 싶대요. 그래야지 덜 쓰대요. 잠깐만요. 감기약 좀, 아니 독감약, 아, 해열제 좀 찾을게요. 해열제가 여기 있네요. 같이 먹일게요. 먹였어요. 아까 말했듯이 이번 영상은 좀 길어가지고 조심해줬으면 좋겠어요. 조심은 아니고요. 이제 간식을 먹일 건데요. 잠시만요. 간식은 그냥 모찌 하나로 때울게요. 모찌를 어떻게 만들지? 아까 설거지를 안 하고 놔뒀거든요. 이쪽에 다시 재활용할게요. 미안하다. 여기 있으렴. 여기에 만들어줄 거예요. 스티치한테 너무 미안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조금만 먹을, 모찌 아주 작은 걸 만들 거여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 왜 작은 걸 만드냐면 많이 먹지 말라 했어요, 의사 선생님. 아, 너무 조금 넣었나, 물을? 조금 더 넣을게요, 물. 스티치가 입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먹어요. 만들고 올게요. 너무 작아요. 스티치한테 미안한데 어쩔 수 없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 급식판 점심 먹고 간식 같은 거 먹이지 말라 했는데 몰래 먹이는 거여서 어쩔 수가 없지. 이 정도만 줄게요. 이거라도. 아, 잠시만요. 다 먹었어요. 스티치가 배고프대요. 스티치야, 어쩔 수 없어. 미안해.